RFA 주요 뉴스와 이슈를 짧고 굵게 집중 공략하는 뉴스팟.
안녕하세요. RFA 뉴스팟. 저희는 미국 워싱턴 DC에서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진행을 맡고 있는 저는 RFA 자유아시아방송 진기자 진민재고요. 오늘도 두 분이 변함없이, 아주 변함없이 꼿꼿하게 자리해 주셨습니다. 서혜준 기자, 김수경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RFA 자유아시아방송 기자 서혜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함경북도 청진에서 온 김수경입니다.
그나저나 올겨울은 뭐가 좀 굉장히 어수선하고 시리고 뭐 그런 분위기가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마도 지금 한국, 북한 뭐 이런 정치, 경제 상황 이런 걸 두고 좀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시는 것 같은데, 진짜 이게 뭔가 싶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수경 씨는 지난 주말에 한국 대통령 탄핵을 보고 좀 어떠셨어요?
그러게.
네, 저야 뭐 대한민국 정치를 두고 여기 워싱턴에서 왈가불가 할 말은 뭐 딱히 없지만 그런 정치적인 현실 상황 이런 건 둘째치고 북한에서 온 사람으로서 북한에서 독재 정치 하에서 억압받고 살아봤잖아요.
네네. 음.
네.
또 그런 사람으로서 제가 북한에서 독재 정 대통령 때도 제가 겪었고
네네네.
음,
또 이번에도 보면서 대통령이 탄핵당할 수도 있구나.
음.
북한 주민들이 혹시 이걸 듣는다면 지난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이미 알고 계실 거고 지금 그 한국의 이런 상황도 아마 우리 RFA 방송을 들으시고 또 다른 방송도 들으시는 분들 아마 아실 건데 사실 제가 북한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주민들은 나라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네, 지도자가 하시게 되면 네,
음. 그쵸. 음.
음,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속으로는 불평불만이 좀 있더라도 그래도 수긍을 하고 따라야 되고 그랬었거든요.
네네네.
그렇지만 지금 또 북한에도 또 MZ가 또 대세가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주축이죠.
네.
네, 세대가 바뀌었으니까 이 시대는 뭔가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아, 지도자를 저렇게 탄핵할 수도 있구나.
음,
세상에 <laughs> 최고 저놈을 탄핵할 수 있구나.
음,
많이 놀랄 것 같아요.
많이 놀라고 새로운 걸 깨닫고 뭐.
네. 아, 그렇죠.
네.
아무튼 저는 이번에도 이 한국의 정국을 보면서 북한 주민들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바라볼까?
음.
최고 존엄 김정은은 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렇겠네요.
<laughs> 지금 한국 정치 상황도 그렇고 또 미국에서는 트럼프 차기 대통령이 취임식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래저래 한국의 경제 상황도 굉장히 좋지 않은데요.
네네.
가시적으로 가장 보이는 게 환율이 급등했죠.
아, 맞아요.
네, 환율이 급등했다는 거는 한국의 원화 가치가 급락했다라는 말인데요.
그렇죠.
주식 폭락, 기름값 폭등, 아무튼 여러 악재가 지금 한국 국민들이 등골을 휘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문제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북한도 같이 주민들이 죽어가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맞아요. 음. 맞습니다. 예. 아유,
네, 그러게 말이에요. 게다가 북한은 단순히 미화 달러뿐 아니라 중국 위안화까지 치솟아 많이 올랐다고 하잖아요.
네.
네네.
북한은 이렇게 되면 진짜 주민들 삶이 처절하거든요. 일단 물가가 올랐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냥 오른 것도 아니고 급등, 치솟았다. 게다가 지금 또 겨울이잖아요.
네네.
겨울에는 이 난방 이게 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상가들의 풀이 다 말라 죽고 얼어 죽고 없기 때문에 나가 뜯어먹을 풀도 없어요.
그죠. 예.
야, 정말 이거 먹을 것이 됐든 땔감이 됐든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아, 네.
그렇지 않아도 오늘 주제가 이런 북한의 경제 상황에 관한 거라서 이따가 사실 땔감 얘기도 좀 할까 했었거든요.
네네.
아,
근데 이렇게 얘기가 나온 김에 얘기를 하고 갈게요.
네네. 네, 좋습니다.
네, 최근에 자유아시아 방송으로 북한 내부 정보통이 전해온 소식에 따르면 지금 북한에서는 식량부터 땔감까지 아주 안 오른 게 없다.
네. 와, 진짜.
그렇다 보니 어떤 상황까지 벌어지냐 하면요.
네.
석탄 한 톤에 중국 인민폐로 322원, 그러니까 미화로 44달러 정도 되는 건데요.
네.
화목 1, 2빵에 중국 인민폐로 200위안, 그러니까 즉 27.6달러인데 이게 또 북한 돈으로 땔감 가격을 물으면 장사꾼들이 대답도 안 한다고 해요.
아니, 왜요?
무시하는 거예요?
네,
<laughs>
왜?
왜냐하면 사실상 달러나 중국 인민폐로 땔감 가격을 따지면 지난해보다 땔감이 그렇게 많이 오른 건 또 아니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런데 환율이 1년 전에 1달러가 8,400원이었는데 지금은 41,000원이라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 그게 거의 5배네요.
맞아요.
다섯 배요?
네, 그러니까
아,
이야, 정말.
이렇게 북한 화폐 가치가 그만큼 바닥을 쳤다 보니 다들 북한 돈은 no, <laughs> no, 안 받으려고 하는 거죠.
No!
아이고 정말 그런 상황이면 이렇게 북한 사람들은 인조탄을 많이 쓰겠는데요.
어,
실제 예, 인조탄 왜 뭘 놀라지?
아니, 인조고기는 들어봤는데, 인조탄은 또 뭐예요?
자력갱생 혁명 정신으로
<laughs> 잘했긴,
뭐가 됐든 만드는 거예요. 이게 강냉이 짚이나 그 옥수수 짚이나 콩깍지, 톱밥 이런 걸로 분쇄해서 진흙에 섞는데요. 우리 왜 구멍탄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런 걸 찍어낸 걸 인조석탄이라고 한대요.
아, 인위적으로 만들었구나.
예, 이게 밥이나 겨우 해먹을까 화력이 워낙에 낮대요.
그래서 네.
화력이 없어서 난방 땔감을 대처할 그런 정도는 아니래요. 근데 지금 들어보니까 북한 상황이 땔감이 그렇게 비싸졌다는데 그러면 이 인조탄도 같이 올라갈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장마당에서 인조탄의 경우 한 장을 사려고 해도 무려 5,000원이래요.
5,000원 한 장에?
네.
이게 한 장으로 안 될 텐데.
근데 이 가격이면 근로자들이 한 달 월급으로 인조탄 6장밖에 살 수가 없는 그런 형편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끼 한 장씩 써도 이틀만 살고 나머지는 그냥 숨 안 쉬고 그냥 밥도 안 먹고. 아이고.
그리고 그게 하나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네.
최소한 2개, 3개.
두세, 세 개, 네 개 들어가서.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계속 갈아대면서 이게 불
네.
네.
옮겨 붙고 지속이 되는 건데.
계속 갈아줘야 되는.
근데 6장으로 어떻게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하루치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와, 지금 맨몸으로 그냥 추위 버텨라 이거네요, 뭐.
지금 양강도 상황은 또 더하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아, 이거보다 더하다고요?
네.
양강도는 추우니까 땔감이 더 많이 필요하잖아요.
아, 진짜 어떤 상황인 거예요, 대체?
이 양강도에 있는 어느 대학생 소식통이 북한 내부에서 직접 전해준 소식인데요.
네네.
양강도에서는 지금 장마당에서 구멍탄 한 장 값이 한 장입니다.
네.
네.
한 장이 12,000원으로 잎살 값이랑 동일하다는 거예요.
<gasps> 진짜.
구멍탄을 씹어 먹어야겠네요.
진짜.
근데 요즘 양강도 그 지역인 혜산시가 낮 기온이 영하 7도라고 하거든요.
아이고. 영하, 세상에 영하래요.
영화.
근데 밤이면 이게 또 영하 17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는데
그렇죠.
와.
밤엔 많이 춥죠.
그러니까요. 근데 이 땔감을 구하지 못하는 주민들은 어떡하냐고요, 이 겨울을.
아, 세상에.
아, 근데 지금 이거 들어보니까요. <laughs> 지금 현재 북한이 김수경 씨가 살던 때 그런 때보다 더 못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어쩌면 이게 북한에서 제가 살 때 막 그 라이터가 중국에서 가스라이터가 나왔던 것 같아요.
오.
예, 그래서 막 라이터돌 시장에서 사고 그다음에 그 가스를 또 충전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북한에서 그 가스라이터가 비싸져서 성냥이 다시 나타나고 있다고 하네요.
아, 야, 지금 진짜 북한 상황이 심각해 보이거든요. 아니, 근데 대체 어쩌다가 이제 북한 경제 상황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일단 그 발단 시기를 좀 살펴보면 올해 초로 되돌아가서 북한의 분위기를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일단 코로나 사태가 시작이 되면서 거의 4년째 이 북중 교역 거점인 단둥이랑 신의주, 육로 무역이 끊긴 상태였어요.
네네네.
그런데 1월에 2월에 중국 설 연휴가 끝나면 육로 무역이 재개된다더라 하는 소식이 신의주 일대에 쫙 퍼진 거예요.
희망이 있네요.
네. 그러면서 가장 먼저 북한의 광물 가격이 들썩였습니다. 가루 정광 가격이 1월 말에 1톤에 10,000위안, 그러니까 이게 미화로 1,388달러 하던 게 2월 초에 이미 3만 위안으로 거의
네. 네. 잠깐만, 만.
이게
2배.
<gasps> 와.
네. 엄청 뛴 거예요.
네.
이때 그 수출용 석탄 가격도 2배가 가까이 뛴 겁니다.
아.
와, 이거 정말 물론 계속 이어지는 사정이 또 있겠지만 이렇게 들으니까 어떤 설레발이 이번에는 이런 경제 혼란을 야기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게요. 예.
물론 북한 주민들 입장으로는 그동안 중국 물건들이 안 들어오니까 또 많이 불편했을 거잖아요.
네네네.
왜냐하면 계속 쓰던 사람들은 또 그걸 써야 되잖아요.
네.
아.
북중 국경이 열려서 이렇게 무역이 왕성해야 장마당에서 그 경제가 좀 돌아가잖아요.
네.
그리고 이 국경연선에 있는 장마당이 돌아가면 청진이나 이런 타 지역의 장사꾼들이 보따리 장사꾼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또 그 물건 가지러 오는 거예요.
아.
그렇게 되면 거기서 숙박, 외식 이런 그 지역 경제도 살아나고, 예, 과거에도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북중 무역이 왕성할 때는 왜 장마당계도 칼파스를
음.
생각난다.
북한 장마당 개도 물고 다니는 칼파스는 그냥 소세지예요.
어, 어,
약간 우리 그 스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스팸은 고기가 많아요. 그게 상황이 좋아져야 뭐 강아지가 됐든 아이들이 됐든 그 칼파스도 물고 다니는데
아,
그렇죠.
이게 그게 안 되게 되면 강아지가 다 뭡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근데 이제 평소에 북한 소식을 좀 예의주시하신다, 알고 계신다 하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방금 말한 그 2, 3월에 북중 국경이 열린다 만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을 때 얼마나 다들 기다렸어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열리지는 않고 애만 좀 태웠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사이에 이렇게 광물 가격이 올라가고 급기야 환율까지 오르기 시작한 거죠.
어,
근데 그때가 정말 양반이었던 게 2월에만 해도 북한 시장에서 달러 환율이 1달러에 8,700원이었던 게 정말 한때는 이게 12,000원, 15,000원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렸었어요.
네. 와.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북한에서 위조 지폐가 돈다, 이를 단속한다. 그래서 또 소식이 요란하기도 했었죠.
아니 진짜 환율은 귀신도 모른다더니 사실 지금 이 북한의 환율 얘기가 제대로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가슴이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왜냐하면 물론 북한 내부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뭐 주민분들이나 이 환율에 때려 맞는 건 마찬가지겠지만 저희도 지금 이 미국 워싱턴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저희도 한국이랑 돈거래를 간간히 해야 되는 입장이 있거든요. 굉장히 속쓰려요. 지금 환율이 올라가지고.
그쵸, 그쵸.
그렇죠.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주재원분들도 그 북한에도 외교관들이 해외에 많이 나가 있잖아요.
그렇죠.
또 사업차 나가기도 하고요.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한국이나 북한에서 달러를 이렇게 바꿔서 받아야 되는 일이 있으면 예컨대 월급이라든가요.
아, 네네.
아, 그리고 또 자녀들이 해외에 유학 가 있는 부모님들 이런 경우에는 하나라도 걸리는 집안들은 지금 아주 그냥 받는 돈이 확 줄어서 눈물 바람이더라고요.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 한국 돈이 미화 1달러에 1달러로 그 1,450원. 이야, 제가 살던 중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진짜 많이 올랐어요. 네.
엄청나죠.
네, 그렇게 오르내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도 그 아는 친구가 애들 키우면서 여기 미국에서 살고 이렇게 남편이 한국에서 생활비를 보내주는데, 야, 정말 이거 등골이겠네요, 정말.
있죠. 어,
게다가 이게 돈 액수가 커지면 이게 환율 낮을 때랑 비교하면 아주 그냥 1,000만 원이 2,000만 원도 우습게 차이 난대요.
이야.
맞아요. 지금 북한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이 환율 때문에 나라 경제는 물론이고 가계 경제까지 휘청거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네.
네네.
문제는 앞서서 이야기를 나눴던 올해 2, 3월에 미화 1달러가 북한 돈 12,000원, 5,000원까지 치솟았다 하는 건 또 옛말이라는 겁니다.
와, 그게 또 옛말이에요?
왜요?
그동안 또 오르다 오르다 11월 중순에는요.
네.
미화 1달러당 북한 돈이 24,000원.
와!
<laughs>
와,
와!
진짜 너무 심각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야말로.
12월 초에 들어서서는 아주 폭등을 했습니다.
와,
그야말로 진짜 미친 거네요.
예.
아, 영원히 이탈했네, 진짜.
정말 환율이 영원 이탈하네요, 진짜. 네, 어디까지 정말 그 환율이 이렇게, 사실 저도 북한이나 한국이나 또 중국의 가족이나 또 지인들도 있어서 북한 돈 그리고 한국 그리고 중국 돈까지 환율을 좀 예민하게 지켜보는 상황이거든요.
예. 아, 네네. 네. 네네.
근데 11월에 북한에서 그렇게 달러가 24,000 했을 때 사람들이 정말 아주 놀라 자빠지면서 아니 이거 이러다가는 12월 말에는 한 사람들이 정말 아주 그렇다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이게 12월 초에 벌써 4만 원이 넘은 거예요. 이게 이렇게 환율이 오르면 근로자들은 월급 받고 월급만 받는 사람들은 이거 등골이어서 진짜 이거.
아니, 잠깐만요.
네.
북한 당국은 지금 인민들 생활이 이 지경이잖아, 이 지경이잖아, 진짜.
네.
뭔가 노력은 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서 기자?
사실은 북한 당국이라고 이 지경에 이렀는데 뭔가 뾰족한 수가 있을까 싶은데요.
네네.
일단 북한 당국이 올해 3월 그리고 4월에 환율 안정화를 위해서 내놓은 지시는 있어요.
아, 그래요?
네, 3월에는 환율 안정 사업에 대한 내각 행정명령 제1호랑 더불어서 이걸 정확히 집행하기 위한 해당 기관들의 공동지시 제10호를 시달을 했고요.
네. 네.
또 4월에는 국가의 통제권 밖에서 이 물자를 유통시키거나 외화를 암거래하는 행위를 절대로 하지 말라라는 포고문을 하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네.
근데 이게 돈 문제잖아요.
그렇죠. 예.
먹고 사는 문제, 돈 문제다 보니까 주민들 입장에서도 그렇게 좀 스물스물 가랑비에 옷 젖듯이 계속해 오르는 환율을 보다 보니 당국이 하지 말라고 했다고 해서 손 놓고 거지가 될 수는 없잖아요.
네. 음. 없죠.
또 먹고 사는 일인데 정말.
그렇죠. 뭐, 살아야죠. 예.
그렇다 보니까 국가 통제가 미치지 않는 곳에서 물자를 유통하는 것을 엄격하게 제한하는 그 경제 정책에 대해서 주민들의 불신감이 또 커졌던 거죠. 그렇다 보니까 결국 북한 당국은 환율 통제에 실패하는 지금의 이 상황을 초래한 셈이 된 겁니다.
음.
그니까요. 근데 이럴 때 평소 김씨 일가가 쓸데없이 낭비하는 돈만 좀 줄여도 좀 숨통이 좀 트여지지 않을까요?
음.
그 핵개발이니 뭐니 이런 거 좀 잠깐만이라도 좀 느슨하게 하고, 그리고 왜 최근에 러시아에서 뭐 사자 불곰. 아니 그걸 왜 가져와요?
그러니까요.
<laughs> 왜 받아, 왜
차라리
<laughs> 왜 받아?
받아.
러시아에서 받을 거면 형, 아유 나 배고프니까 난 됐고 우리 동무들이 우리 인민들이 배고프니까 곡물 좀 줘봐. 차라리 러시아는 뭐 그런 곡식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차라리 그런 걸 달라고 하지.
음.
쓸데없이 그냥 뭔 시위를 하고 뭘 보여주겠다고 아이고 가난한 건 누가 모른다고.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예.
이도 저도 말고요. 그 오물풍선에 그만 띄우시고, 풍선 한 개당 그 10만 원이래잖아요.
그것도 맞아요.
정말 쓸데없는 돈만 그냥 좀 주민들도 살고 나라도 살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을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제발 이렇게 오물풍선 띄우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 돈이면 그 시간 그 정성이면 정말 미사일 날리고 정말 엄한 청년들 러시아 전쟁터 보내고 그 사람 목숨으로 돈 받아서 또 핵개발하고 그런 거
아,
음.
좀 제발 좀 그만하고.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지난 9월에는 연내 화폐개혁이 있을 거라 이렇게 소문냈다는 이유로 또 주민을 총살했다고 하고.
와.
음.
아.
사람 목숨을 이건 뭐 다른 계절도 아니고 지금은 또 염동설안인데 북한 주민들 어떻게 삽니까?
그쵸. 너무 힘들겠어요. 너무
그쵸.
이게 그 최고존엄 됐고 이거 나라님이 명색이 나라님인데 좀 인민들 좀 살펴줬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겠어요. 그러니까요.
북한 경제 상황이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말도 못할 만큼 아주 뭐 채소는 채소대로 식량은 식량대로 뭐 요즘 북한에서 그나마 만만하다는 옥수수 가격까지도 훌쩍 올라버려서 그야말로 뭐 풀밥이나 풀죽도 겨우 먹는 상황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사실 지금 이제 12월이잖아요.
네.
가을 금방 지났어요. 어쩌면 9월, 10월 그때 가을을 했을 건데 이 겨울에 벌써 풀죽 먹게 되면 봄에 나가면
진짜 뭘로 버텨요.
그러니까요.
버틸 게 없네요.
이게 봄까지 봄에 봄 풀 나올 때까지 버텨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서 서민 등골이 흰다 흰다 해도 자본주의 국가잖아요.
네, 네.
그리고 엄청 풍족하지는 않겠지만 나라의 복지 혜택도 있고 그런 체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본인이 마음만 먹으면 뭘 해서라도 어떻게 살 수 있고 좀 아끼면 되고.
네. 네.
근데 북한은 그게 전혀 없잖아요.
아, 그쵸.
예, 나라가 환율 통제를 실패했다고 해도 나라님은 그냥 큰 소리 치면서 오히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것과 관련해서 말만 해도 사람 총살시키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거 개인이 풀죽을 못 먹고 살아도 바쳐야 될 건 또 어떻게 나라에 뭘 바쳐야 돼요.
그것만 없어도 사실 바치는 것만.
아, 그렇죠.
북한은 그 바치는 목록도 직장은 직장대로, 전업주부는 전업주부대로, 마을에서 학생은 학생대로 계속 똑같은 걸 내라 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야, 정말 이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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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요. 북한이 이게 자본주의 사회랑 같은 상황이라도 북한 주민들이 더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아닐까
아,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네요.
저는 이렇게 이 상황을 들으면서 또 한편으로 걱정이 됐던 게 먹고 살기가 팍팍해지면 그만큼 그 민심도 덩달아서 좀 팍팍해지잖아요.
그렇죠.
그쵸.
예민해지죠.
예, 이게 마음의 여유가 아예 없어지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좀 염려되기도 하더라고요.
네네. 왜 아니겠어요? 왜 아니겠어요? 뭐, 언젠가 제가 보도를 보니까 그 북한 당국이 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온실농업을 강화한다. 뭐 이런 얘기 하던데, 예, 채소 가격까지 오르고 있다는 걸 보면은 이런 미궁책으로는 지금 아주 질주하고 있는 이 상황을 못 막겠다.
맞아요. 있었죠.
역부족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앞서서 이 북한 당국이 환율 안정화를 위해서 지시를 내리고 외환 거래를 규제하고 통제하고 한다고 했는데 지금처럼 경제적 위기가 점점 심화하면 사실 이 또한 국가가 통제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더더욱 없어지는 게 사실일 것 같아요.
네네. 아, 정말 한숨밖에 안 나오네요, 지금.
투항하시오. 김정은 정권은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으면 투항하고 국제사회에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고 도와주시오. 우리 주민을 살려주시오. 이렇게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아, 맞아요.
예, 제가 정말 이거 오늘의 이 주제를 얘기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그 방송 중에 제가 북한에서 힘들게 살 때 생각이 정말 많이 났거든요.
아,
지금 그 북한 내부에서 이렇게 힘든 상황을 오롯이 겪고 있을 주민들을 생각하면 정말 마음 아프고 정말 미어지는 정말 그런 심정입니다. 북한 주민 여러분, 일단 정말 좀 더 힘냅시다. 이게 하루 이틀 아니고 수십 년을 우리가 힘냅시다 하니까 정말 이런 말씀밖에 드릴 수 없어서 정말 미안한데, 아이고 그냥 희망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밖에 드릴 수 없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앞서서도 저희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 사실 북한 외부 상황도 만만치 않은 현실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각자가 살아가는 자리에서 최선의 방식으로 최대한 열심히 살아야 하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저도 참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정말 죄송하지만 희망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나아질 겁니다.
맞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도 있잖아요. 물론 북한 내부에서는 좀 더 제한되고 또 가슴 답답한 상황이 적어도 좀 이 북한 내부에 있는 저희보다 많으리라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분명 길이 있을 겁니다. 요즘 경제가 그 어느 때보다 요동치는 북한하고 한국의 경제 상황 오늘 짚어봤는데요. 마음이 무거워요, 사실. 그 가운데 분명 희망의 통로는 있을 거라는 거 믿어보면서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분 방송 알차게 준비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그럼 저도 여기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2024년 연말을 맞아서 뉴스팟이 6편에 걸쳐 특집 방송을 마련했습니다. 미 국방부 출입기자 얘기도 있고요. 그다음에 올해 방송 주요 뉴스 짚어보는 것도 있고 또 손님을 초대해서 특별한 얘기 들어보는 것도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보다 풍성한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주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마무리하세요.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RFA 뉴스쇼 뉴스팟.